같은 거 있잖아요.
예, 마사 여기 있어요, 우리.
마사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, 본드, 오공본드,
아, 본드. 예, 예. 손오공 본드 있잖아요.
어, 오공본드.
하얀 거. 오공 본드, 그죠?
그걸 물에, 뜨신 물에 개 가지고 그물을 좀 첨가하면서 그냥 바로 발라.
예. 아, 다른 거 안 썼고, 마사만 가지고.
바로 바르는데 아무래도 마사가 좀 거치니까 마지막에는 이제 항토를, 친항토를 조금 섞어가지고 이제 위에 이 흙성 마지막 갈 때 쫙 하면은 매진해.
예, 예. 예. 아, 아,
그러면은 친환경적이면서 흙방이면서 오공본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고 깐깐하단 말이야.
떨어지고, 단단하다, 그죠?
거기에는 종이장판은 못 깔아. 뭐를 까냐면은 베트남산 그 왕골 돗자리가 싸.
아, 예.
그거는 열대지방이라, 아, 열대라 왕골 긴 것이 참 잘 나와, 싸고.
어,
우리 집에는 그거를 이제 깔 때 밑에 신문지는 이제 인쇄 기름이 벌레가 안 들어.
예, 예. 아, 신문지 깔고.
그거 한 장 깔고 그 왕골 그 돗자루로 깔아가 사용해.
아, 아.
그러면 다니더라도 흙 먼지가 안 펴. 그 한 가지 방법이 있고, 두 번째는 이제 마사에다가 생석회 피한 거 엮고, 생석회 피하가 여.
생수 계피화가 뭐야?
생석회 안 피해봤어? 생석회는 물 부으면 막 붕 끓어.
아, 석회. 생석회.
소석회 말고, 운동장에 뿌리는 소석회는 그 말고, 생석회라고 물 들어가면은 화상 입어.
아, 그건 못 봐요. 아, 그건 못, 그걸 봐야 돼. 예. 막 뿌리면서? 아, 그래요?
막 열이 확 나, 그냥. 그거를 물에다가 한 3일 피우면 도끼가 빠지거든.
예,
그거하고 그 집 같은 거 잔디 있잖아요. 풀 이런 거 하고, 섞어 가지고 이제 발라.
예, 예, 예.
바를 때 그것도 거치니까 마지막에 이제 항토 친 거를 약간, 약간 이렇게 바르면 좋고.
항토를 채가지고, 쳐가지고. 아, 예. 아, 예.
선생님 오셔서.
선생님 오셔서.
그 정도.